사랑하는 새누리당 제주도당 당원동지 여러분, 그리고 제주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주의 아들, 대한민국의 미래, 원희룡입니다. 저는 오늘 당원 동지 여러분과 제주도민 여러분으로부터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새누리당 후보로 신성한 선택을 받고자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저는 이천 년 일월 서른여섯 살의 젊은 피로 당시 야당이었던 새누리당에 입당한 이후 당적 변경 없이 최고위원 두 차례, 사무총장, 당 쇄신특별위원회 위원장 등 여러 당직을 맡으면서 당을 위해 헌신해 왔습니다. 새누리당을 지키면서 새누리당의 쇄신과 변화를 위한 길에 선두에 서 왔습니다. 새누리당이 국민들로부터 더 많은 지지를 받고 특히 젊은 미래 세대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당으로 만들기 위해서 제 청춘을 바쳐왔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제주도당 당원동지 여러분, 여러분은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당선을 만들어낸 주역이십니다. 과거 여러 차례의 선거 패배로 인한 좌절감을 훌훌 털고 대통령 만들기에 주역으로 우뚝 선 당원 동지 여러분의 애국심과 애당심에 저는 한없는 존경의 마음을 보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는 당당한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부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이제 유월 사일 다가오는 지방선거에서 제주를 변화시키고 대한민국을 변화시키는 일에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앞장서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더 겸손하게 귀 기울이고 더 뜨겁게 열정을 바쳐서 자랑스러운 제주도민과 함께 당원 동지들의 힘으로 자랑스러운 제주, 그리고 자랑스러운 제주지사를 반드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함께 외칩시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보려거든 제주를 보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면 제주가 대한민국을 이끄는 시대를 반드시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제주도 새누리당 제주도당에는 도민들로부터 존경받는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이번 경선 과정에만 해도 양원찬, 존칭 생략 죄송합니다. 김방훈, 김경택 후보님이 계십니다. 저보다 일찍 새누리당의 도지사 선거 승리를 위해서 나섰지만 일찌감치 사퇴의 결단을 내리신 양원찬 후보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여러분. 또 김경택 후보님, 오랜 시간 제주도 발전의 꿈을 안고 제주의 구석구석을 살펴오셨습니다. 김방훈 후보님 역시 오직 새누리당의 승리를 꿈꾸면서 제주의 현안 해법과 미래 발전의 비전을 준비해왔습니다. 두 분 후보님이 계시기 때문에 새누리당의 앞날은 더욱 밝고 희망이 넘칩니다. 우리 새누리당의 모든 후보님에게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후보들은 당당한 경선을 펼치고 서로의 정책과 서로의 경륜에서 장점을 받아들이고 새누리당의 승리를 위하여 한 몸으로 똘똘 뭉칠 것입니다, 여러분. 경선 규칙을 정하는 과정에서 뜻하지 않게 마음이 불편하셨던 당원 동지들이 계셨다면 이 자리를 빌어 너그러운 용서를 구합니다. 저는 반드시 선거 필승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울러 새누리당의 승리를 넘어서 도민의 승리, 제주도의 승리로 이끌 수 있도록 저 자신을 한없이 낮추어 힘을 합칠 것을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제주도민들께서는 지금 다른 제주를 꿈꾸며 다른 제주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제주로 돌아가거나 오늘의 제주를 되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제주를 만들어 가는 꿈을 꾸고 계십니다. 저는 대한민국 일 퍼센트의 제주의 가치가 대한민국을 이끌고 세계의 중심에 서는 그러한 꿈을 꾸어왔습니다. 제주가 대한민국 변화 발전의 주역이 되는 꿈입니다. 한라에서 백두까지 통일 한국을 만들고 세계로 뻗어가는 꿈입니다. 제주의 자존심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 퍼센트의 한계에 도전하는 용기와 변화가 필요합니다. 제주의 꿈을 실현하는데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그 중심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저 원희룡은 도민들이 바라는 제주의 변화를 위해서, 제주의 변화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음을 입증해 보이겠습니다. 원희룡을 이 자리에 서게 하신 제주 도민들의 뜻은 분명합니다. 제주 사회의 진정한 변화와 시대의 교체를 이루어달라는 도민들의 명령을 저는 엄중하게 받아들입니다. 제주의 진정한 변화를 통해서 제주의 가치를 높이고 제주의 새로운 시대를 반드시 열겠습니다, 여러분. 제주의 가치인 자연과 문화와 사람의 가치를 키우는 그러한 변화에 앞장서겠습니다. 일 퍼센트 한계 안에서 서로의 세력을 가르고 서로 배척해서는 그 한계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의 줄 세우기와 편가르기로 상처받은 제주의 공직사회와 도민을 위로하고 한 몸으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저는 세 가지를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저 원희룡은 원희룡만의 다른 정치를 펼쳐 보이겠습니다, 여러분.
원희룡의 다른 정치란 수직적인 통치가 아니라 수평적으로 함께하는 정치, 다른 말로 협치입니다. 협력해서 정치한다라는 협치입니다. 관료가 주도하는 일방적인 통행이 아니라 지역을 이루는 민간의 주체들이 수평적으로 논의해서 결정하면 관료기구가 그것을 받들어서 집행하는 체제입니다. 저는 수평적인 협치위원회의 체제를 구성해서 제주의 현안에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제주의 주민이 아래로부터의 동네 자치를 통해서 정책 결정 과정에 주민들의 직접 민주주의가 가미되는 그러한 민주주의 체제를 과감하게 도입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권력은 독점할 때가 아니라 나눌수록 커진다라는 그러한 정치 철학 아래 도민의 참여와 협치를 실천하겠습니다. 다음 선거를 위해서 권력을 이용하는 도지사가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해서 권력을 나누는 도지사가 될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아울러 그 과정에서 새누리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긴밀한 소통과 협력을 해 나가겠다는 것도 이 자리를 빌어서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둘째, 경제 성장과 관련해서 저는 제주만의 새로운 성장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제주의 성장은 제주가 원래 가진 자연과 문화와 사람의 가치를 키우는 성장입니다. 성장과 분배, 환경과 개발, 외래자본과 도민 참여가 서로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공존하고 상생하는 새로운 창조적 경제 성장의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주만의 가치를 끌어내서 발전시키고 도민의 자체 역량을 키우는 것을 중심에 놓고 여기에 외부의 힘을 융합시켜서 새로운 성장을 일으켜 나가겠습니다.
도민의 기본 산업인 농수축산 일 차 산업을 생산과 가공과 유통, 판매와 결합시킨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의 육 차 산업으로 고도화시키겠습니다. 아울러 관광산업에 대한 과감한 투자와 개발로 새로운 미래의 성장 동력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기에 필요한 자본을 만들고 자본을 유치하는 과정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돈의 자본, 도민 자본을 육성하는 것을 최우선의 중점 과제로 두겠습니다. 불가피하게 외부의 자본을 유치할 경우에도 그 자본 유치에 따른 경제적인 효과가 도민 속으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자본 수익의 결실이 도민들과 특히 젊은 미래 세대들에게 흘러 들어오는 정책을 반드시 지켜나가겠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세 번째, 원희룡만의 다른 정치와 새로운 경제성장을 이룩하기 위해서 그 주체로서, 그 주인으로서 더 크고 강한 제주인을 만들겠습니다. 다른 정치와 새로운 성장의 주체는 그 누구도 아닌 우리 제주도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주를 사랑하고 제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모든 사람을 제주의 미래 발전을 위해서 협력하는 강력한 네트워크를 구축할 것을 여러분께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시간이 됐기 때문에 우리 언론의 원고가 배포되어 있습니다만은 마지막 한 가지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저는 선거 혁명을 하겠습니다. 돈 한 푼도 받지도 주지도 않겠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비방과 헐뜯기 하지 않겠습니다. 상대당의 정책도 좋은 것은 받아들이겠습니다. 아울러 공무원 줄 세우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공무원을 일체 선거 목적으로 만나지도 않고 오해의 소지가 있는 모든 행보를
네.
엄격히 관리하겠습니다.
저희 마이크 전원 꺼주시고요.